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오늘은 방역과 백신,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하도 여론이나 정부에서 이상한 얘기를 해가지고는 모든 국민들이 지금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요. 방역은 백신, 그리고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 시간 벌이를 하는 고육지책일 뿐입니다. 방역으로 병을 잡겠다, 질병을 다스리겠다, 예, 어불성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방역의 의미는 백신 개발되기 전까지 많은 전파를 예방해서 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고, 이후에 백신이 나오고 이후에도 이제 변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백신의 발견 속도, 생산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제 예방하기 위한 것일 뿐이지 방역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지 못합니다, 절대. 그리고 이제 백신이 나와서 그 백신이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변이가 많아서 독감처럼 맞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이게 효과가 없다고 나와 있던 백신을 하더라도 백신을 맞은 사람하고 안 맞은 사람의 가장 큰 차이? 사망률의 차이예요. 중증 환자로 될 사망률의 차이고요. 확진자가 삼만 명, 십만 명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정말 감기처럼 앓고 지나가거나 무증상자가 아닌 중환, 병원 진료 꼭 입원해서 치료받아야 되는 병원 환자들이 얼만큼 발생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백신을 맞지 않으면은 만약에 그런 환자가 입원하게 되면 쭉 퍼지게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많이 옮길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방역보다 중요한 건 백신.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나라 백신 세계 최고 맞습니다. 그렇지만 정부가 잘한 거 절대 아니에요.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삼 퍼센트가 마스크를 착용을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잘하는 데라고 해봐야 오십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대부분요. 평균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나와 있으니까요. 그냥 국민들이 마스크를 잘해서 방역이 잘 이루어진 K방역인 거지 정부가 잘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번에 문 대통령이 뭐 성숙한 시민의식 이따위 쓰레기 소리를 하던데요. 성숙한 시민의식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세계 최고인데 어디서 더 성숙한 시민의식을 찾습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정부에서 방역 지침을 이상하게 한다는 거죠. 예, 백신을 구해야 되는데 못 구해오고 안 구해오고 그걸 국민 탓을 하는 거죠. 뭐 이공삼공 때문에 퍼진다 이딴 얘기도 했던데 통계를 보면 아니에요. 이공삼공, 사공오공 둘이 비교해보면은 별 차이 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백신도 많이 못 맞았잖아요. 나머지 연령대에 비해서. 당연히 더 퍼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걸 감안하면은 이공삼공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어떤 사람들이 주로 퍼지는 것 같습니까? 맞아요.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퍼지는 거라고 봐야죠. 그런 문제를 갖다가 엄하게 세대 탓, 그리고 시민 탓을 하는 그런 정부를 믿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마스크를 항상 주의 깊게 써주시고요. 백신을 접종했다 하더라도 마스크를 하면은 걸릴 확률이 더 줄어드니까는 예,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마스크를 더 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민의식 세계 최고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 시민들만큼 마스크를 하고 조심을 하고 방역에 협조적인 나라 없습니다. 우리나라 시민의식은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정부의 방역정책이 최고가 아니고요. 정부의 방역정책은 다음에 이제 얘기하겠지만 오히려 방역을 방해하는 입장이 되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